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튜버 론입니다. 자, 오늘은 스토리 탈출맵 드리밍걸이라는 제작자가 만들어주셨습니다. 이 스토리도 아마 많은 회차로 할 것 같습니다. 저기 안에 있는 걸 안 읽을 거고요. 바로 스토리 진행해 보도록 하죠. 두 번째 방송이에요, 이게. 첫 번째 제가 모르고 방송 맞추는 버튼을 눌러가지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스토리. 엄마가 정신적 장애인이고 아빠는 정상인이다. 그래서 그런지 나는 내 마음대, 내 마음대 저택에 올 수 있다. 아마 꿈을 꾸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다. 엄마가 장애인이라 그런지 특별한 건가? 난 어릴 때부터 엄마 아빠에게 학대를 받아왔으며 다 악몽 같다. 나 자신조차. 일단 나무문인 곳부터 가보자. 공부와 나의 평행선. 정말 공부는 나와의 평행선이야. 가까워질 수 없어. 미안하다. 초등 사 학년 수학. 평행선. 채, 어둡게도 해놨군. 게다가 귀찮기까지 하다고. 이 빨간 것은 엄마의 폭력에 대한 것일 거야. 에이, 짜증나. 나의 우울증, 소울샌드. 정말 너무해. 딱 우리 엄마가, 우리 엄마 아빠 같잖아. 딴 사람 앞에선 착한 척하면서 천사면서 왜 내 앞에서만 빨간데 흰 마음은 없어? 에잉, 짜증나 엄마. 근데 여기 뭔가 수상해. 수상한 곳을 찾으시오. 자그마한 흰색인 수상한 블록 발견. 한번 파보자. 또도 쓱 스킵할게요. 여기는 두 번째 방 열쇠. 어, 렉, 어, 렉 너무 심해. 이게 맵이 넓어서 렉에 걸릴 수 있습니다. 내 마음의 영화관. 따단. 영화관. 쪽지가 한 개 떨어졌다. 영화관 안에 레버는 흰색 다른 나무. 색이 다른 나무. 음, 역시 나무 블럭을 캐야 되군. 색이 다른 나무 블럭을 찾아보자. 일단 부숴보자. 여기가 영화관인 것 같습니다. 색이 다른 걸 똑깍 똑깍. 머쿠 영화관실은 여기. 뭔가 수상해. 일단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열쇠를 찾아서 아래로 내려가시오. 여기 있네요. 색이 다른 나무. 헛, 자, 좋아요. 머쿠 영화실 열쇠.
내려갑시다. 여기 머쿠 영화 관실인가? 섬뜩한 영화만 잘 나가네. 정말 내 마음은 왜 이래? 머크 뜻, 머, 머피쿠키 영화관. 일단 밖으로 나가자. 난 어서 밖으로 나가고 싶어. 근데 나갈 수 있는 열쇠가 없잖아. 열쇠를 찾자. 이곳은 어때, 어, 이때까지 영화, 상영한 영화 중 좋은 호응의 영화들입니다. 죽음과 죽음, 해골과 장미들, 손이 불타다. 이런 게 다 영화예요. 케이크와 강아지. 이게 다 영화인 것 같습니다. 수상한 블럭 한번 캐보죠. 삼 번 방 열쇠. 일단은 이것도 스킵했고요. 삼 번 방 열쇠. 무서운 내 맘. 따단. 허, 여긴 어디야? 왜 이리 무섭게. 여기가 나의 어두운 마음인가? 그것도 피까지 있다니. 내 마음이 너무 무서운 것 같아. 난 이런 마음 있기 싫어. 여긴 어디지? 화장실인가? 일단 들어가 보자. 주인공이 들어간다. 화장실에 기분 나쁘게 왜 있어? 너무 무섭게. 이건 뭐지? 정말 무섭게 피인가? 내 마이, 내 마음이 이렇다고? 이게 피? 주인공은 여기에 들어간다. 주인공은 여기에도 들어간다. 왜 변기 왜 이렇게 있냐고? 나 너무 무서워. 어서 나갈래. 여기가 맞는 것 같네요. 아닌가? 오, 변기 깔때기 밑에 상자가 있는 듯해. 깔때 안에 철곡으로 캐보자. 삼 번 방 열쇠? 이제 사 번 방 아닌가요, 여러분들? 다른 데에 갈 데가 있는 건가? 없는 것 같은데 제작자의 실수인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삼 번 방인데 이게 사 번 방 열쇠예요. 복잡해 내 마음이. 실수 제작자의. 음, 여기는 계절의 기억인가? 달빛과 불타는 해골. 도관에 든 너. 뭐 이리 해골이 많아? 내가 해골을 좋아했나? 해골 되게 많아.
미로 열쇠. 어, 사월 사일. 어째 근데 나 레버를 한 번에 찾았냐? 일월 십구일 욕만 하고 공부해. 공부해. 일월 이일 새해 맞기만 하고 공부해. 이곳은 그 주인공의 마음속인 것 같은데요. 저 상자는 주인이 마음속에 담고 있는 거. 공부해. 새해 맞기만 했고요. 욕만 하-, 했어요. 일월 십구일에. 그리고 사월 사일에 어떤 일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쓰레기통 스토리와는 무관입니다. 내 마음의 미로. 흠, 여긴 미로인 것 같네. 내 어지러운 마음을 표현한 그런 미로. 방송이라면 제발 크리에이티브로 한번 보고 가세요. 바로 가는 곳. 방송 진행이나 미로가 싫은 분은 이 길로 가세요. 바로 가는 곳. 미로 영상을 찍고 싶은 디제이분들은 옆으로 가세요. 저는 그냥 미로를 할게요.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응, 아니야. 또또또또또. 오늘은 마리오니까 점프를 하고 싶지만 못하네. 쓱, 아니네. 스스스 스스스. 어... 어디 보자. 렉이 좀 심한 것 같죠, 여러분들? 그거는 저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댓글에다 악성 댓글 하시면 저 신고합니다. 저 오늘 진짜 신고했어요. 어떤 이상한 사람이 제 영상에 욕을 해가지고 그냥 욕을 진짜, 아니 신고를 했습니다. 욕을 진짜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냥 짜증이 나서 그냥 신고를 했어요. 막 저의 어머니 이야기도 막 하고 그런 사람들 보면은 진짜 다른 사람들도 엄청 짜증낼 것 같아. 이건 너무 오래 걸리네. 그래서 그냥 어떻게든 이렇게 했습니다. 잠깐 방송을 정지하는 동안은 이게 거의 한 사십 분 정도가 걸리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십 분 했습니다. 발판을 밟아요. 뭐죠? 행복 가정으로 가는 열쇠. 행복한 가정으로.
아마도 행복을 이용한 현실인가? 판타지군. 막장 드라마 같네. 행복하다. 멍 한 자국 없어. 밖에 얘기를 하는 엄마 아빠가 보여. 해. 가자. 행복한 나. 좀 밀게요. 스토리와 연관이 없어. The end. 제작자의 왈. 말 아닌가? 슬하, 이건 다른 분과 함께 제작한 맵이라서 처음에 협동심과 협동심이 필요했습니다. 그래서 저에게는 마, 많이 도움이 됐죠. 좋은 댓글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좋은 댓글 좀 주세요, 여러분들. 막 나쁜 댓글이 많더라고요. 올라가시면 맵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맵을 재밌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좋은 맵을 만들게요. 이 맵을 영상을 찍어서 올려주시면 감사합니다. 올릴게요, 제작자님. 아, 이거 도와준 사람, 머피가 도와준 사람이고요. 이게 제작자입니다. 첫 작인데 스토리부터 막히더라고요. 그래서 막장입니다. 허허. 열심히 만든 만큼 리뷰도 좋아, 좋았으면 하네요. 맵 확인 도우미 이곳에서 볼 수 있어요. 맵을 확인하는 게 따로 제작자가 만들었네요. 도우미 올라가면 미로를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미로를 볼 수 있었네요. 와, 이렇게 미로를 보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스토리 탈출 맵을 맞추게 되었네요. 오늘 제가 기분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. 그 어떤 이상한 사람이 막 길게 막 댓글을 욕을 쓰면서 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신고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댓글 달으실 때 욕 하실 거면은 그냥 아예 달지 마시고요. 그냥 좋은 댓글 달 때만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스토리 탈출맵으로 만나 뵙도록 하죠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영상은 매일매일 올려줍니다. 뿅.